<laughs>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 회복 탄력성 수업 중에 김미정님 어서 오세요. 아, 저희 어머니 핸드폰이 계속 띠릭띠릭띠릭 울리는 것 같은데. 이 열린 하늘 명상법이라는 게 어, 굉장히 매력적인 방법이긴 한데, 제가 이미 그 명상할 때 앉아 계실 때 이렇게 깨달은 분들의 말씀을 조금 조금씩 정리해서 이렇게 눈 가만히 감고 말씀드리잖아요. 그 내용하고 거의 맞닿아 있고, 어제 말씀드린 내용하고 어, 어제 그 명상하실 때 말씀드린 내용하고 거의 맞닿아 있지 않은가 싶은데요. 예. 원래 좀 이렇게 방송 원고나 이렇게 막 정리하다 보면 그 제가 이렇게 딴 거 좋은 거를 책을 자꾸 막 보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아, 이거 너무 재밌더라고요. 근데 제가 보니까 이미 그 동국대 그 융합 요가학과 강의할 때 이거 이미 갖다가 여기 보니까 페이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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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서 이렇게 좀 포스트잇 안 붙이고 막 하려고 몇 페이지부터 몇 페이지 해가지고 이거를 그 저거 뭐죠? 어, 카피 떠가지고 카피 떠가지고 이미 그 강의를 했던 내용이더라고요. <laughs> 이게 그렇게 얇지는 않은 책이에요. 이게 총 딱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책이 이 책이거든요. 이 책이요. 근데 이 책은 이렇게 크기가, 크기부터 좀 차이가 있는데요. 두께까지요. 이게 이제 그렇다고 어렵지는 않아요. 그냥 아주 일상적으로 심리학에서 들을 수 있는 그 내용인데요. 이게 한 몇 년도에 나왔냐면 이천오 년도에 팔월에, 이천오 년 팔월에 일 쇄가 발행되고 이천육 년 칠월에 오 쇄가 발행, 이게 찍힐 정도로 아마 지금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게 총 칠백팔십삼 페이지에 달하는 내용이긴 한데요. 내용이 너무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쉽고요. 그래서 요거 그 심리학의 즐거움, 이거 벌써 제가 한 세네 번 본 것 같은데 이렇게 막 어려운 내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때만 해도 뭐 뇌과학이라든지 인지과학이라든지 이런 게 별로 그렇게까지 어 막 이렇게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지 않아서 그렇게 막 어려운 단어들이 없는데, 요즘은 인지과학, 뇌과학 빼면은 심리학이나 정신분석 말하기 참 애매하죠. 그리고 이때만 해도 그 아주 유명한 분들임에도 불구하고 동양의 방법들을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았어요. 근데 여기에도 호흡을 이렇게 해라 뭐 이런 방법이 나오는데요. 여기에도 보면, 그래서 어저께 이거 보느라고요. 방송 원고 이거 봤던 책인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왜 재밌냐면 남녀 관계에서 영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의 관계는 어떤 관계고, 거리감 있잖아요. 그 신체적인 밀착도에 따라서 사람들의 관계를 나눈다거나 사람들이 왜 팔짱을 끼고 다리를 꼬는가, 이미 그 사람들은 대화가 통하지 않는다. 그 얘기가 여기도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주머니에 손을 집어넣는다든지 뭐 이런 자세들 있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막 나와요. 그래서 이게 제가 봤던 여러 가지 책들의 내용 중에 총망라돼서 정리되어 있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요. 너무너무 재밌게 봤어요. 오늘도 아마 저거 보지 않을까 싶은데. <laughs> 그래서 이거 열린 명상이요. 열린, 열린 하늘 명상 이래서 여기 보시면은 칠십오 페이지에 있는 내용인데요. 여기에 뭘 그렇게 많이 썼냐면요. 어, 우리는 여기에 이제 그 심리학의 즐거움에서 나오는 얘기인데요. 그 이만 번의 생각을 이십사 시간 동안에 이만 번의 생각을 한다. 그러니까 이게 제가 너무 막, 막 써놨네요. 이만 번의 생각을 이십사 시간 동안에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티벳에서는 이십사 시간 동안에 이만 천육백 번의 숨을 쉰다. 뭔가 통하는 게 있지 않나요? 자, 그런데 요가에서는 하루 동안 이천 번의 숙제가 오가는데 우리가 인지하는 것도 있고 인지하지 못하는 것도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공통점은 뭘까요? 이십사 시간 동안에 이만 번의 생각, 이만 육천 번의 숨이에요. 그러니까 육천 번의 숨을 빼고 이만 번의 <laughs> 숨이 오갈 때마다 생각이 바뀐다는 거예요. 와우, 대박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심리학이나 정신분석학이 없으면 그냥 막 거의 헤매는 이런 상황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자, 여기에서 봤을 때 그럼 열린 하늘 명상을 볼게요. 열린 하늘 명상은 자기 생각을 되돌아볼 수 있도록 비교적 쉬운 방식의 마음의 명상을 소개. 비교적이 아니라 이건 그냥 뭐 그냥 가만히 앉아서 망상같이 뭐 해도 됩니다 하는 정도의 그 정도의 명상법이던데요. 이게 처음에 명상하실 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방송에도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할 정도로 아주 간단하지만 한번 시도해 보기에는 좋은, 왜 그러냐면요. 그러니까 들으시면 아마 약간 실망할 정도, 어, 막 이름은 열린 하늘 명상 막 이래서 대단한 것 같은데, 가만히 보면 그냥 외부로만 치닫고 있는 그 이만 번의 생각 중에 계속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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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하고 요 앞에 것만 이렇게 아주 짧게 짧게 보는 그 생각을 좀 넓게 보세요. 그래서 어디를 보냐면 그냥 하늘을 보세요. 이게 다긴 해요. 하지만 우리가 하늘을 보면서 와, 내 마음이 저보다 더 넓을 수 있지, 이렇게 갖는 생각을, 이렇게 하는 생각을 이만 번의 생각 중에 만 번을 채운다면 만 번은 외적으로 나가면서 뭐 보이지도 않고 이미 지나간 것들, 미래에 대한 것들, 허망한 것들을 막 꿈꾸고 있다가 그래도 만 번은 직접적으로 오감으로 느낄 수 있는 어떤 그 감각적인 그 외적으로 향하고 있는 것을 내부로 거-, 거두어들이면서 약간 하늘과 맞닿아 있는 넓은 생각을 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러면 또 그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laughs> 생각이 들기도 해요. 자, 그래서 부정적인 생각으로 거리를 두고 그 생각이 그냥 지나가게 내버려 두는 법을 터득하면 회복 탄력성은 더욱 강해질 겁니다. 그러니까 부정적인 생각이라는 게 중요하고요. 부정적인 생각으로부터 거리만 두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거리만 두고 우선 부정적인 생각이 딱 올라오면 그것과 내가 하나야 이게 아니라 어, 나 왜 화났지? 어, 나 왜 미워하지? 어, 나 왜 짜증난 거야? 잠깐만 멀리. 아, 또 이게 잠깐만 하는 거 있었죠? 약간 멀리 두는 거죠. 멀리 두고 어, 나 왜 이러지? 라고 거리감을 두는 것만으로도 우선 명상법에 한 발은 더 다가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 생각이 그냥 지나가게 내버려 두는 법을 터득하면 회복 탄력성이 더욱 강해진다. 그러니까 미움이나 화나 짜증이나 밀어내는 그 마음을 꽉 잡고 있는 게 아니라요. 그거를 약간 거리감을 두면서 멀리 하려고 하는 마음만으로도 우선은 회복 탄력성이 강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너무 어두워가지고요. <laughs> 회복 탄력성이 강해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이제 그냥 지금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여러분 다 명상하셨으니까요. 지금 말씀드리는 대로 바로 그냥 해보셔, 해보시면 어, 좋겠죠? 조용한 공간에서 눈을 감고 편안한 자세로 앉아보세요. 그냥 앉으시면 돼요. 호흡에 주목합니다. 제가 맨날 명상할 때 들고 나는 숨에 주-, 집중하세요. 이렇게 말씀드리는 호흡에 주목합니다. 호흡을 통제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잠깐만요. 지금 명상하시는데 저 소리 방해되니까요.
안전 문자가 그렇게 연세가 많으시니까 안전 문자가 그렇게 많이 오네요. 자, 그래서요. 어, 호흡을 주목합니다. 호흡을 통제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들어가고 나가는 숨을 그냥 바라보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호흡을 통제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그러니까 들어가고 나가는 숨을 그저 바라만 보셔도 되는 거예요. 오르락, 자, 여기서부터 약간 차이가 있는데요. 오르락 내리락 하는 가슴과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코에 집중합니다. 여기서는 저는 이제 복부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분은 이제 가슴, 흉식 호흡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그 수행을 하신 분과, 그러니까 수행의 경험이 있었던 사람과 수행의 경험이 없이 그냥 이론적으로 하는 <laughs> 데는 좀 차이가 있는데요. 이게 이제 그 완전 호흡이라고 하는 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흉식 호흡을 하긴 하는데 그거를 완벽하게 하는 사람은 전 세계에 단 한 사람도 없다 <laughs> 할 정도로. 근데 그거는 뼈를 바로 세우는 데는 도움은 돼요. 명상의 깊이를 깊게 하는 데는 도움이 되질 않는데요. 그게 이렇게 위로 딱 긴장시키니까요. 근데 그 완전 호흡이라고 해서 소리 내면서 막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뼈를 바로잡고 특히 허리가 안 좋거나 척추의 자세가 안 좋으신 분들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가슴과 코의 움직임에 얼마나 주목할 수 있는지 살피며 그 느낌에 집중합니다 했는데요. 그러니까 가슴과 코라고 했지만 복부와 가, 복부와 가슴과 코 해서 복부를 하나 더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신체의 감각에 오롯하게 집중하며 한 차례의 숨쉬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따라갑니다. 자, 우리 매일 하는 건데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코, 목, 가슴, 복부까지 숨을 마십니다. 다시 복부, 가슴, 목, 코로 숨을 내쉽니다. 다시 코, 목, 가슴, 복부까지 마시고 복부, 가슴, 목, 코로 내쉬는 걸, 자, 여러분들은 계속 하세요. 저는 글을 읽어 드릴게요. 눈을 가만히 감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정신이 시작과 끝이 없는 드넓은 하늘과 같다고 상상해 보세요.
눈을 감고 마음의 눈으로 하늘을 그려보는 거예요. 하늘은 웅장하고 쾌청합니다. 아주 쾌청하고 가장 기분 좋게 보았던 그 하늘을 마음속에 그려보세요. 어떤 생각이 감정에 떠오르면 그 감정을 주목합니다. 누군가 갑자기 미운 생각이 들거나 아, 막 보고 싶은 사람이 생각나서 애달파진다거나 뭐 기타 등등의 이런 생각이 오면 왜 이 생각이 왔지 하고 바로 그 생각에 주목하라는 거예요. 그것이 푸른 하늘을 유유하게 지나가는 한 점 구름이라고 생각하세요. 이 부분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 막 좋아하고 미워하고 싫어하고 그게 한 덩어리에 그냥 구름이라고 생각하고요. 그 구름이 쓱 지나간다. 어제 말씀드렸던 내용하고 맞닿는데요. 그냥 이렇게 쓱 지나간다. 아, 미움의 덩어리도 화의 덩어리도 애달픈 마음도 그냥 지나간다. 이렇게 상상해 보세요. 생각이 떠올랐다가 옆으로 흘러 시야 밖으로 사라지는 광경을 지켜보세요. 생각은 구름처럼 유유히 정신을 통과합니다. 넓은 하늘은 작은 구름 한 점 때문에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하늘은 여전히 탁 트이고 담담하며 광활합니다. 가만히 보면 그 하늘이라는 건 원래 내 안에 있는 신성한 본래의 난데 그 구름 한 점이 살짝 왔다고 그 하늘 전체가 바뀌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 쾌청하고 아주 넓고 광활하고 밝은 그 하늘은 그냥 그 자리에 있죠. 그리고 그 자리에 있는데 그냥 구름은 왔다가 지나가고 왔다가 지나가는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것일 뿐 그거는 오롯하게 하늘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어나는 화나 미움이나 짜증이나 뭐 애달픈 마음이나 이런 모든 것들이 슬픔이라든지 외로움이나 우울함이나 이런 것들이 나를 훅 덮을 때는 온전히 그게 다인 것 같이 느껴지지만 눈을 가만히 감고 마음의 눈으로 쾌청한 하늘에 지나가는 구름에 그냥 그 마음을 딱 실어서 보면 그 마음은 아, 별거 아니구나, 지나가는 거구나. 이게 모든 이걸 바로 마, 마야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마야의 세계라고 얘기하고 이게 환상 같고 환영 같은 것, 그게 진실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당신의 하늘을, 당신의 생각을 하늘의 구름처럼 계속 관찰해 보세요. 구름이 하늘의 일부인 것처럼 생각도 당신의 일부분입니다. 어떤 생각이 들더라도 그 생각을 만들어낸 당신의 정신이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막 화가 나고 짜증이 나고 어째도 그냥 surrender, 그냥 흘려보내라 하는 게 히말라야 전통 요가의 방법인데요. 여기서도 그냥 쭉 흘려보내라는 거예요.
그냥 그게 잘못된 게 아니다. 생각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 바보가 아닌 이상 생각은 일어날 수밖에 없고 그 생각 중에는 원래 뇌 특성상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짜증, 뭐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다 짜증, 또는 칠십 퍼센트면 아주 긍정적인 분이요. 칠십 퍼센트 정도가 다 짜증과 화와 미움과 시기 질투가 훅 다가오는 게 뇌 특성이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거 그냥 뇌 특성이야. 오케이, 왔어? 근데 구름처럼 그냥 가는 거지. 내 마음의 크기는 아니야. 라고 이렇게 객관적으로 봐야지, 나는 왜 이러지 하면 지나가는 구름을 이렇게 딱 잡고 있는 거예요. 아, 나 미움은 왜 이렇게 많지? 나 왜 이렇게 화가 많지? 그거를 계속 고민하는 건 중요하지만 난 이런 사람인 것 같아 하고 이렇게 꽉 잡고 있으면 그 구름이 지나가질 못하죠. 그러면 하늘에 떠 있는 그 구름이 마치 나인 것냥, 그래서 그 구름이 마치 전체 하늘을 덮은 것이냐 착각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관찰만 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어떤 생각이 당신의 관심을 온통 지배한다면 다시 숨쉬기로 관심을 되돌리려고 노력해 보세요. 이걸 돌리고 싶은데 안 돼. 아, 그냥 이 생각이 너무 머리부터 발끝까지 가득 차 있어요. 그러면 아, 오케이. 지나보내려고도 하지 말고 왜 이러지라고도 고민하지 말고 그냥 들어가고 나가는 숨만 보자. 코, 목, 가슴, 복부까지 숨을 마시고 다시 복부, 가슴, 목, 코로 숨을 내쉬면서 그냥 숨을 보면서 내 마음의 상태도 보고 내가 뭘 생각하고 있지? 그거 별로 무, 무의미해. 왜냐면 내 마음은 하늘인데 거기서 구름 한 조각이잖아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방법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맨 처음에 복부부터 가슴, 코, 목, 가슴, 복부까지 숨이 들어가는 거를 그저 관찰을 하고, 그리고 그냥 그 숨쉬기를 끝없이 따라가다가 정신을 잠깐 스톱시키고 광활한 하늘을 마음의 눈으로 이렇게 바라보면서 내가 갖고 있는 생각을 구름 한 조각이라고 딱 생각하고 거기에 집중해서 그 구름에 내 생각을 모두 다 집어넣는 거예요. 다 집어넣고, 그리고 그저 그 구름이 아주 넓은 하늘에 한 점밖에 되지 않는다. 그리고 이건 지나갈 거야 라는 걸 이해하라는 거예요. 그냥 이거 지나갈 거지 뭐. 오케이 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쓱 바라보게 되면 그 구름 조각은 이렇게 쓱 지나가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통제하지 말고 그냥 surrender, 흘려보내라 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당신의 관심을 온통, 그래도 그 마음이 지워지지 않으면 숨의 흐름에만 집중해 보세요 라고 얘기하거든요. 태풍과 같은 생각도 따라올 수 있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힘겹고 괴로운 생각에 휩쓸리지 않고 그냥 지나갈 수 있게 지켜보는 겁니다. 이 일을 잘 해냈다면 스스로 칭찬해 보세요. 명상의 본질은 바로 주목하는 것입니다.
이 명상을 최소 십 분간 지속하고 눈을 뜹니다. 처음에는 매주 몇 번이라도 수행하다가 나중에는 매일 수행을 하고, 그리고 꼭 십 분을 채우지 않아도 됩니다. 단 몇 분간의 명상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규칙적으로 계속 하라는 거예요. 처음에는 십 분 동안 하고 눈을 그냥 이렇게 뜨지 않고 그냥 십 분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손가락도 안 움직이고 그냥 조용히 집중하는 거, 이게 가치가 있다. 그죠? 그래서 몸이 막 움직인다는 건 생각이 움직이는 거고, 스와미 라마 스와미 베다께서는 십 분, 십오 분을 움직이지 못하면 이미 그 사회적으로 밀려나기 쉽고 직장에서 밀려나기 쉬우며 뭐 삼십 분인가 한 시간을 아예 집중하지 못하면 결혼한 사람 같은 경우 이혼 서류를 준비해야 될 만큼 정서적으로 불안한 상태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십 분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있고 한 시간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수 있다는 건 아주 내면에, 큰 내면에 집중하는 거대한 내면의 힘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움직이냐 안 움직이냐 의 문제는 아주 중요한 문제가 될 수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허리나 무릎이나 관절이 아프면 오 분이나 이십오 분 안에 반드시 바꾸셔야 되기 때문에 그 집중력을 상실하지 않고 바꿔야 되기 때문에 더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움직이지 않는 게 좋지만 움직여야 되는 부분이 있는 사-, 분들도 있고요. 그 움직여야 될 때 집중력을 놓치지 않는 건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기 때문에 이것만 딱 보기에는 어렵고 여기에서 더, 좀 더 확대해서 봐야 되는 부분이 있다고 봅니다. 이걸 매일 하는 게 나중에는 중요하고, 나중에 그 매일 하는 게 당연시 되면 십 분을 채우지 말라고 했는데 오히려 요가적으로는 한 시간 이상을 채워보세요 라고 권하고, 그리고 나중에는 이 분 집중 명상을 이십사 시간 이상 이어가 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여기에서 이제 정말 중요한 건 명상의 본질은 주목입니다. 자, 주목 그러면 영어로 뭐라 그러죠? notice라고도 하고요. attention이라고도 하고 페이라고도 하고 기브라고도 해요. 지주, 지불하는 거죠. 그 다음에 take notice라고도 얘기를 해요. 그럼 여기에서의 명상은 주목이라고 하는 건 attention 같은 경우 관심을 가지고 주의 깊게 살피거나 그 시선을 바라보는 거고요. 조심하거나 경계하는 눈으로 살피거나 또는 그런 눈길을 얘기를 해요. 근데 notice도 똑같이 관심인데 notice는 관심을 기울이거나 주목하거나 알아채거나 그리고 신경을 쓰는 걸 얘기를 하기 때문에 약간, 어, 여기 주의 깊게 살핀다가 없어요. notice는. 그래서 notice는 그냥 알아채는 거예요. 알아채는 거기 때문에 약간 힐끗하고 보는 요런 정도고, attention은 이거는 주의 깊게 아주 to the point에서 아주 집중해서 바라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attention과 notice가 주목한다라는 데는 이게 일치하는 부분이 있지만 notice는 그냥 힐끗하고 바라보면서 그냥 이렇게 오케이 알아채는 약간 신경 쓰는 정도라면 attention은 아주 집중해서 몰입해서 바라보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그냥 attention을 찾으면 주목, 관심, 흥미, 행동 배려, 주목하세요, 알립니다. Attention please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요가 선생님들이 notice도 주, 주의고 주목이니까 비슷한 거 아니야? 이렇게 약간 오해가 없으셨으면 해요. 그래서 외국분들한테 많이 배우러 가시더라고요. 그때 attention과 notice는 많은 차이가 있다. 하지만 이렇게 집중하는 데 있어서 어, 주목한다. 약간 이렇게 흩어져 있다가 어 거기에 주목한다. 바라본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상통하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네, 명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옴, 셤, 옴, 셤, 옴, 셤. 처음에 집중하기 어려우실 때는 쾌청하고 맑은 하늘을 마음속에 그리고 갖고 있는 감정을 그 쾌청한 하늘에 떠있는 구름 한 조각에 얹어보세요. 그리고 그 구름 한 조각은 언제나 지나가면 사라지고 그 거대한 하늘을 덮을 수 없다는 걸 마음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그래도 폭풍처럼 찾아와서 지나가지 않는 감정이 있을 때는 다시 호흡의 흐름에 집중합니다. 그래서 주목하는, 어디에 주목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섬세하게 나누고 고민할 때 좋은 명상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음, 음, 음. 말씀드린 열린 하늘 명상을 짧게 시도해 보셨으면 합니다.
호흡을 그만합니다. 손바닥에 열을 냅니다. 어제 뭐 서울에도 막 눈이 많이 오던데요. 눈길 조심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내일은 새벽에도 뵙고, 그리고 명동 롯데 수업에서도 뵙는데요. 내일 어, 그 kbs 녹음이 오전에 있어요. 그래서 내일은 아마 짧게 찾아뵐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아마 운동을 원고 상황을 보고요. 운동을 같이 할 수도 있고 운동을 같이 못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상황 보고 어, 원고 정리되는 상황을 보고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눈길 조심하시고요. 블랙 아이스 같은 경우 낙상이 될 수 있으니까 특히 주의해서 다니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 그리고 내일 새벽에 잠깐이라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주 선생님, 김미정님, 김정진님, 김지혜 선생님, 최은심 선생님, 김서영님, 클로이지 유님, 이라이트님, 경미 안녕, 완다나님, 빅토리아님, 김지윤님, 김정진님, 영주 선생님, 김유림님, 감사합니다. 또 뵐게요.